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20대 남자입니다. 군대로 다녀왔고 그냥저냥 무난한 대학도 나왔고 남들과 비슷한 수준의 연봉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다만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모태솔로였습니다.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여름 휴가였지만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만나는 여자친구도 없고 남자애들과 보내는 여행도 이제는 너무 지겹기도 해서 집에서 빈둥거리며 쉬게 된 것이었습니다. 저보다 한 살이 많았던 누나는 대학원생입니다. 휴가라 오랜만에 집에서 빈둥거리는 제가 못마땅했는지 아침부터 자기를 학교로 태워다 달라며 귀찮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누나 성격상 이 부탁을 거절한다면 휴가 기간 내내 저를 괴롭힐 것을 알았기에 정말 너무나도 귀찮았지만 누나를 학교에 태워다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퇴근을 알려주며 저녁에 맛있는 것을 사준다며 꼭 오라고 하였습니다. 못 들은 척 무시를 하려고 하였지만 문자까지 보내며 데리려 온다는 확답 문자까지 요구를 하였습니다. 엄청난 근성에 결국 학교 끝날 시간에 맞춰서 누나네 학교 앞으로 갔습니다. 저녁에 술 먹자는 이야기도 있었기에 차는 안 가지고 않았기에 가는 동안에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습니다. 조교 월급날이라며 밥도 쏘고 영화도 쏘고 술까지 풀코스로 쏜다길래 참고 갔습니다. 오랜만에 누나랑 술 한잔하면서 어릴 때 이야기부터 해서 현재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연애, 결혼 관련 이야기가 나오면서 저한테 잔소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막상 누나의 연애 경험수도 몇 번 없는 것도 제가 다 알고 있고 고작 한 살 차이지만 어찌됐든 저보다 나이도 많고 게다가 제가 관심이 있는 여자가 있다면서 고민 상담을 하면 이래서 안 좋아 보인다. 저래서 별로다. 다른 여자를 만나봐라. 모태솔로라서 여자 보는 눈이 없다 등 여자친구 만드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만 굴어놓고서는 저렇게 잔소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곧 30살이 되는데 언제까지 동영상을 볼 거냐면서 혹시 아예 욕구가 없는 거 아니냐면서 놀리는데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소개라도 시켜주고 그렇게 놀리라고 하였더니 저한테 소개해주고 인연 끊을 친구가 없다면서 끝까지 놀려댔습니다. 한참 동안 말장난을 하면서 오랜만에 누나랑 술을 진하게 마셨습니다. 비틀비틀 거리면서 집까지 걸어가는데 언제까지 누나가 다 큰 동생을 데리고 살아야 하냐면서 놀리는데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제 집입니다. 누나가 얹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남 걱정하지 말고 본인이나 좋은 남자나 만나서 시집이나 가라고 했더니 제가 걱정이 돼서 못 가고 있는 거라며 제 탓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날따라 걸어오는데 왜 이렇게 누나와 자꾸 몸이 부딪히는지 어느 순간 밑에 힘이 한가득 들어갔습니다. 또 그걸 어찌 보았는지 누나한테도 반응하냐며 툭툭 건드면서 놀리는데 놀리는 수준을 넘어서 엄청 자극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누나를 벽에 밀치고는 사정없이 진한 키스를 해버렸습니다. 누나는 당황을 한 것인지 예상을 한 것인지 덤덤한 표정이었습니다. 저에게 잠시 마음을 진정하고 좀 있다가 자기 방으로 오라고 하면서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잠시 소파에 앉아 시간이 흐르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누나한테 미친 짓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제 방에서 엄청나게 후회를 하였습니다. 그 일 이후로 저희 사이에는 보이지 않은 어색한 기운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에 누나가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날 심한 장난을 쳐서 너무 미안하다면서 왜 그날 자기 방에 안 왔냐고 물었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기다렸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도 저 역시도 큰 잘못이었다고 사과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누나는 자꾸 그날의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방으로 왔어도 괜찮았다고 하는데 제 머릿속에는 빨간 생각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것을 눈치챘다는 듯이 누나는 생각 있으면 방으로 들어오라고 하였습니다. 아니라고 말은 하고 있었지만 저는 이미 누나 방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처음으로 여자와의 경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누나하고 말입니다. 중간중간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기는 했지만 이미 저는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상태였습니다. 너무나 좋다 못해 황홀해서 미쳐버릴 것만 같았고 이제 그만하자면서 씻으려 간다는 누나를 붙잡아 밤새 그 기분을 만끽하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다소 어색할 것 같았지만 생각보다 자연스러웠습니다. 오히려 평소보다 더 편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누나에게, 누나는 저에게 편하게 만남을 요구하였고 자연스럽게 파트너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거의 맨날 누나 방에서 잠을 잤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조심성에 대한 경각심이 무너질 때쯤 누나가 임신을 하였습니다. 정말 수많은 고민을 하였고 나쁜 생각까지도 하였지만 도저히 그것은 아닌 것 같아서 누나와 함께 부모님이 계신 시골집으로 갔습니다. 한참을 뜸을 들인 후에야 부모님께 그간 있었던 사실을 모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엄청 혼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아이를 갖지 못해서 저와 누나는 둘 다 입양한 자식들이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둘 다 갓난 아기일 때 데리고 왔기에 너희는 몰랐을 거라고 하면서 둘이 크면서 얼마나 사이가 좋던지 나중에 둘이서 같이 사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신 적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저희 둘이 충분히 생각해보고 결정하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존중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절대 낳은 자식이 아니라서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면서 이런 일이 없었다면 평생 너희에게 입양한 사실을 말해줄 생각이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단 한순간도 내가 낳은 자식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면서 키운 적이 없다면서 그것은 너희들이 더 잘 알지 않냐고 하시는데 맞는 말씀이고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입양할 때 받았던 서류들도 다 보관하고 있으니 원하면 줄 테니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시골 부모님 집에서 자고 둘 다 얼이 빠진 상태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한참을 누나와 이야기를 하면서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저희는 이상한 소문이 나지 않도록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동네의 아파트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현재 아이를 낳고 같이 잘 키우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직 호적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평생을 같이 살아온 누나와 부부로 지내려니 처음에는 호칭도 어색하고 뭔가 난감한 경우도 많았지만 지금은 나름 잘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누나의 생부생모를 찾아보는 문제도 고민하였지만 지금까지 사랑과 헌신으로 키워주신 부모님께 죄를 짓는 것 같아서 찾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무엇을 선택하든 후회를 생길 것 같아서 마음이 가는 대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쁜 아기를 보니 내년쯤에 둘째를 낳자고 누나한테 이야기를 하였더니 너무 아프고 힘들었다면서 죽어도 안 낳겠다고 하네요. 저희는 이렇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사연이 많은 저희 가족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